자연이죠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
그래도
오늘은 롤링스카이를 해보겠습니다.
네.
원래 처음 시작이 저 미모로 성우로 처음 입사하셨다고요?
안색이 좀 안 좋아서요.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는 그때 그 성우 시험이 생겼다고 갔거든요.
소리는 이만큼 하면 되겠죠?
그런데 그 서류에 맨 밑에 단 미혼 남자에 한한 그걸 못 봤어요. 그걸 못 보고 그냥 떳떳하게 들어가갖고 시험관이 쫙 있는데 결혼하셨어요? 그러는데 순간 어머, 내가 애기 엄마구나. 그래 우리 집에 저기 6달밖에 안 된 애기를 그냥 누구한테 맡기고 제가 시험 보러 왔거든요. 그 순간 찌를 해갖고 애기 젖줄 시간이 됐으니까 젖이 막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그냥 부끄러워갖고 막 발로 막 이렇게 땅바닥 이렇게 했어요.
자, 이제 해보도록 하죠. 모노디가 재밌어서 저는 모노디를 해보겠습니다.
그래서 내가 그때 우리 딸한테 정말 젖을 마음대로 못 먹여서 미안하다고 애가 가랑가랑하고 말랐어요. 그래서 내가 너 평생을 너 정말 엄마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은 다 해주겠다. 그때 막 그냥 마음을 먹었었죠.
그러셨군요.
그때 생각하면 조금 짠해요, 지금. <laughs>
그래서 진짜 저 미모로 어떻게 그때 성우로 시작하셔갖고 지금 이렇게 오신 거예요.
아니, 성우로 한 1년밖에 안 했어요. 그 당시 70년, 60년대는 성우가 대단한 직업이었어요. 왜 성우가 대단한 직업이었냐면 후시 녹음을 하기 때문에 성우들이 다 그 주인공들 막 그냥 여기서 프롬프트 해주면 다 내가 가르칠 거야 막 이렇게 해서 다 맞춰야 돼요.
자, 트리트먼트. 모노디 이제 5알 다 쓰도록 할 거고요. 까지 영상을 찍도록 하겠고요.
그래서 성우들이 굉장히 아주 인기 있는 직업이었는데 나도 돈 좀 벌자고 성우를 했던
네.
너무
거죠.
네.
얘기인 거야?
근데 저 그걸 숨기고 그렇게 들어가셨는데
전화 와가지고.
네.
결혼한 거 들켰다면서요?
어.
어떻게 들키신 겁니까?
하루는 우리 엄마가 아기를 업고 방송국에 오셨어요.
예.
여기부터 어려워집니다.
딱 보니까 우리 엄마가 아기를 업고 얘 젖 좀 먹이는데
예.
자, 이번에는 딴 맵을 하도록 하고 테트리스 한 판 하고 테트리스랑 과학 해보죠.
그때 그러지 제가 애기 젖 먹이는 걸 보더니 너무 놀라는 거야. 나도 놀래.
그럼 마지막에는 제가 아직 안 정했거든요.
이게 유부녀란 사실이 다 밝혀지면서 제 앞길은 좀 순탄하게 이렇게 터져갔어요.
그럼 제가 좋아하는 맵을 해보도록 할게요.
제가 이제 영화도 많이 나오고 또 이제 드라마에서 딱 그 주부 역할을 많이 하니까 무슨 CF가 들어왔냐면 그때 당시 아주 유행했던 두통 생리통에 원잔하고 그게 그냥 굉장히 많이 팔렸어요.
죽었. 과학 해보죠.
그거 했지.
예.
또 여러분 내가 무슨 그에 거기 이제 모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?
음료수요, 음료수.
음료수.
오.
거기 내가 모델이 됐다니까.
자, 그 다음에 전점이 뭐 하는데요?
이렇게 다 여러분 1리터짜리 한 잔, 두 잔, 석 잔, 네 잔, 6잔이나 이 가게에 얼마나 도움이 되겠어요.
이게 저걸 못해요.
뭐 이런 거. 그런 CF도 하고 뭐 무슨 김치독이다, 무슨 대걸레다, 무슨 뭐 행주다, 뭐 가정 주부들이 써야 될 모든 게 다 들어왔어요.
아, 이거 좀 어려워. 자, 이게 끝이라고요.
야, 그때 수입 괜찮으셨을 것 같아요.
그럼 다음 영상에서 바이바이.
괜찮았죠.
네.